박민영과 열애설난 은둔 재력가에 대한 5가지 TMI. 은둔 재력가는 강종현이라는 사람인데 KT에서 사문서를 위조하고 은행에서 수백억을 편취해 징역 3년을 선고받은 적이 있는 범죄자다. 암호화폐 거래소로 유명한 빗썸의 실질적 소유자다. 이외에도 버킷 스튜디오, 인바이오젠, 비덴트, 빗썸라이브 등의 실질적 소유자로 모두 여동생을 바지 사장으로 앉혀두었다. 사업에 사용된 자금은 앞에서 얻은 자금들이다. 거의 모든 자산이 차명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기 이름으로 등록된 건 하나도 없지만 위에서 말한 커다란 회사들과 한남동 빌라 그리고 여러 대의 고급 차량을 소유 중이다. 강남의 한 클럽에서 VVVIP로 대접을 받는다. 하룻밤에 샴페인을 1억이나 넘게 터트린 적이 있으며 1억 세트를 한 번만 터트린 게 아니라 지인의 생일 파티와 자신의 생일 파티 등에서 여러 번 1억이나 되는 돈을 쓴 적이 있다. 박민영 측에서는 과거 연애를 한 것은 맞으나 금전적 제공을 받은 적이 없고 지금은 결별한 사이라고 밝혔다. 이는 박민영 소속사의 주장이므로 타당성을 판단할 필요가 있다. 또 최근까지 박민영의 친언니가 강종현 소유의 인바이오젠의 사외이사로 등록되어 있었지만 열애설이 터지면서 사외이사를 그만두었다고 한다.